말 안 해? 벙어리야? 어? 말해봐. 어?
생, 생명,
말해. 이 마, 마스크 벗고 좀 얘기해봐요.
생명, 생명.
어? 생명, 생명. 어. 또, 또, 해봐. 어.
저도 예수, 예수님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뭐 나왔잖아요.
공부하자. 공부해. 어?
저도 예수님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나왔어요.
여가 정언하는 거.
예, 나왔어요.
어, 그러면 둘, 둘.
둘.
또, 말해봐.
한마디로 말하면 영생의 말씀이지. 영생의 말씀.
어? 영생, 영성 말이야,
영생의 말씀.
영생,
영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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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저쪽에 하나, 네 사람밖에 안 했네. 아, 이건 둘이고.
다섯 사람. 다섯.
<laughs> 자, 해답을 하기 전에 이거를 분석해서 한번 살펴보자고. 편지인데 편지도 맞아. 어, 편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편지, 사도들도 편지라고 그랬어. 에? 성경이 편지라고 그랬어요. 맞아. 어, 틀리는 건 아니고 다 맞는데, 이제 편지라 하면은 일방적으로 자꾸 전해주는 것만 자꾸 말하는 거니까, 에? 편지를 받고도 내가 반응이 없을 수도 있어. 에? 아, 반응이 없으면은 내가 요는 성경은 성경을 읽고 내가 반응이 나타나야 되니까 안 믿을 수도 있고 기분 나쁘면 찢어버릴 수도 있고 <laughs> 어, 감정이 오히려 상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그것이 달라진다 이 말이야. 성경 편지는 편지야. 편지인데 그걸로서는 좀 불안한, 불, 불완전하다, 예? 미숙하다. 그래서 성경은 전부 편지로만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 어.
특별히 신약은 편지로 말해. 편지로. 전부 편지야. 구약은 뭐지? 그 대신에 명령이야. 에? 물론 여러 가지로 또 설명할 수도 있어. 하나님한테 우리가 어떻게 제사를 어떻게 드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된다. 에? 어, 제사 뭐 등등 이런 거 있으니까 이제 이거하고 이거하고 합쳐져야 돼. 합쳐져야 돼. 어. 그래 내가 지금 좀 생각하는 거는 왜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의 성경이 그렇게 모두 다 사도 바울로 성경을 해석하고 기준하다시피 돼가 있는데 사도 바울이 이걸 좀 그 핵심을 좀 더 풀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아쉬움이 너무 많아. 그래, 그 해답은 내 좀 이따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말씀. 이 말씀은 상당히 신학적이야. 신학적으로 말하는 거니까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거야. 아무리 증언을 해도 예수님이 성육신했다는 것을 인정하기가 어려워. 응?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십자가를 위해서 우리를 죽었다. 우리를 위해서 구원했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실제적으로는 무엇이 부족하냐? 예수님이 왜 나를 위해서 죽었는지. 성경의 신학 보니까 오직 예수하고 신학적으로 막 하고 방송국에도 막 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사람들이 전부 몰라. 무슨 소리 하는지를 몰라. 음. 야, 그런 정도로 사람이 많이 오면은 참 좋겠다 싶은데 들어도 몇 년을 들어도 모르는 거야. 거의 대부분이 이거야.
그 대부분. 자, 그 다음에 그런데 눈과 귀가 안 열렸어. 눈과 귀가 안 열렸더라고. 영만 말하는 게 아니고 종로가에 가서 그 하는 세미나 매일 하는 사람을 사무실을 내가 빌려준 적이 있어. 그리고 내가 그걸 본 거야. 들으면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일하고 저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또 포럼을 열어보기도 하고 내가 그것을 많이 배웠는데 그래 그런 것들도 다 이렇게 비교를 해봐야 되겠더라고. 안 그러면 몰라요. 성경을. 전부 이걸 증언하려고 하기에 뭘로 말해야 돼요? 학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어요. 예? 성경의 문자를 가지고 자꾸 말할 수밖에 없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다는 사람은 이제 관주를 설명해서 이렇게 연결시키는 그 정도야. 그런데 이래 하는 사람들은 관주도 잘 인용을 안 해. 인용을 하기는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 이거는 말하자면 증언이면 변증이야. 변증하고. 사람이 아무리 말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왔다 해도 그 믿어지겠나? 납득이 되겠나? 우리는 그러니까 그렇다 하니까 이제 믿는 거지. 실제적으로 이론으로 그걸 설명할 수 있나? 설명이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생명. 생명을 말했는데 생명은 맞기는 맞는데 좀 부족해. 지금 좀 더 설명을 좀 더 이제 동사가 들어갔으면 조금 좋겠어. 네? 어떻게 하는 것이다. 네? 생명을 주는 것인지 생명을 빼앗는 것인지 단순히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좀 설명이 어려워. 어, 생명 주는 거는 맞는데 생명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거든. 예? 생명을 어떻게 유지하는 것도 있고 빼앗기는 수도 있고 생명을 공격당해서 죽는 수도 있고 뭐 등등 성경은 아주 복잡하다고. 그지?
맞아요.
음. 그러면 영생의 말씀. 요거는 그래도 여기 와서 공부를 좀 했으니까 <laughs> 공부를 했으니 들은 풍월로 여기서 여기서는 영생의 말씀을 전하는데, 영생의 말씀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에? 영생이라는 것이 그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그 영생의 진리를 말씀으로 전하는 것이다. 예. 자, 그러면은, 자, 오늘 내가 이제 이 말한 사람이 성경이 열렸나 안 열렸나, 네, 그거는 이제 별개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은 자꾸 보는 눈을 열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그냥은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 자꾸 듣기만 하니까. 어. 그래서 같이 공부를 하면서 자꾸 풀어가자고, 문제를. 음. 그러면 영생의 말씀이라 했으니까 영생까지는 그만 설명이 됐다 하고, 자, 이 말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 두 번째, 자, 영생의 말씀, 영생이라 해도 잘 이해가 안 되죠. 그 다음에 말씀, 영생의 말씀, 말씀이 뭐냐? 뭐를 말씀이라?
생각이 안 나면 요한복음을 생각해.
말씀 하나님, 예수님, 빛,
에?
예수, 하나님, 하나님,
말씀, 예수님.
어, 요한복음.
예수님, 요한, 말씀, 하나님과 예수님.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네, 네.
어? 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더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신학적으로 막 풀어서 말하고 있는데, 요한은 붕 띄어서 말해. 이 세상적인 거나 율법적인 거나 과거 그런 걸 얘기 안 해버려. 그냥. 이해가 가요? 어? 좀 자꾸 생각을 해봐야 하고, 자꾸 이 생각을 해봐야 이게 언어의 의미와 말씀의 그걸 알아가는 거예요. 내가 설교를 백 번 해봐도 <laughs> 그거 듣기만 하면 날아가 버리거든. 집에 갈 때는 무슨 소리 했는지도 모르겠대. <laughs> 근데 들을 때는 뭐 아는 것 같은데 하면 모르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아, 내가 쓸데없는 짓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데요, 목사님.
어?
아니에요.
아니지.
그럼요.
아니요.
그 선생님 말씀 우리들한테 다 임하는데.
어, 어떨 땐 때려치워보고 싶은 생각도 자꾸 들고, 음, 무엇을 가르치면 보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절대로 포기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결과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는 메모하잖아요.
장학생 나왔잖아, 저기. <laughs> 장학생 저 뒤에 있어요.
자, 말씀을 그러면 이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또 이제 그 다음에 내가 해답을 이제 줬으니까, 예? 자, 예수 그리스도를 또 한마디로 말하면 뭘 말할까?
빛,
예, 말해봐요. <laughs>
빛, 구원, 빛, 구원.
에? 구원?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 신학적으로 말하면 이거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
자, 또. 에?
똑같네.
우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
어. 아, 그래. 이제 그것도 괜찮아. 같은 말이라도 조금 의미가 이제 좀 달리 설명하잖아.
신학적으로. 죄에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죄에서 구원하신.
어, 구원하는.
음.
자, 또.
빛,
또 생각나는 대로.
빛,
빛, 빛.
빛. 뭐라 이렇게. 또.
또 생명이지, 생명.
어? <laughs> 얘기해봐.
<laughs>
생각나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
영생. 영생?
사랑, 예수,
어?
영, 야, 아까는 좀 나왔네, 그거.
예수.
아까 그 여기서 이제 그 했으니까 자꾸 꼬리를 연결시키면서 자꾸 풀어야 되거든.
영생. 음.
해답이 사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거든.
예.
맞는데 성경 여는 데라 하면 연결을 시켜가지고 어떤 그, 그 포괄적인 것을 해답을 쫙 찾아내야 돼. 진리를.
예.
어?
그, 우리 예수님의 그리스도 자체가 우리를, 우리의 영을 치료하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목사님.
자 그러면은
치유자.
그렇지, 치유자.
구원하는
음.
음.
자, 또 구원을 한마디로 말하면 <laughs> 어? 우리가 구원이라는 말을 안 들어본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을 거야.
예.
안 믿는 사람도 구원을 들었어.
예.
그거 안다고 할 수가 없잖아, 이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
쉼, 쉼, 쉼.
어?
<laughs> 구원을 쉰다. 쉼, 쉼. 휴식, 휴식. 휴식. 아, 안 들리시나 봐. 휴식.
뭐라고 하나?
휴식.
아,
휴, 휴, 식.
아, 뭐, 보청기 쓰고도 안 들리시네.
주익?
아, 휴.
가서 우리가 써,
한번 써봐, 써봐.
휴, 휴.
우리가 써. <laughs> 쉼, 휴식.
들린 자가 있어야 되겠다, 그지? 왜 이게 안 나와?
어, 이거, 이거, 이거 찍고, 어, 이거, 이거 찍고, 이거 찍고.
어?
어, 휴식이나 쉼이나.
아, 휴식.
휴식.
아, 아, 아.
예.
또.
아, 써, 쓰세요. 목사님이 계속. <laughs>
안식.
사망에서 생명으로.
또 목사님 안식이래요.
어.
옮김. 음. 장학생이네 진짜. <laughs> 정답. <laughs> 정답. 그 다음 안식이래요.
어?
그것도 쓰, 또 쓰세요.
안식. 안식.
어, 목사님 안식.
음, 안식.
그 다음에.
아,
어, 칵 찍고. 어.
또?
또
또? 다요?
구원이라는 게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말해.
음.
어, 질병에서 주로, 질병의 성경에서는 주로 질병에서 치유받는 것을 구원이라 얘기를 해.
음.
예, 구원받았다. 또 천국 가는 것도 구원받았다 그래.
음.
예수 안 믿다가 교회 나오는 것도 구원받았다 그래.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 되는 것도 구원받았다 그래. 위험에 처해 있다가 안전한 대로 휴식이나 안전한 대로 가는 것도 구원받았다 그래. 구원이란 단어가 우리 생활 속에서 엄청 스럽게 적용되어지는 말이야. 어, 어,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인데, 그러면 또 이 구원의 말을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과연 이런 것을 궁극적으로 말하고 마는가? 그건 아니지. 에?
네.
그 구원이란 말은 다 맞기는 맞는데 궁극적으로 그렇게 또 구원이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이 얘기야. 그러면 어떤 것을 궁극적으로 구원을 이루어지는 게야? 이 안식도 맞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도 맞고 이 휴식도 맞고 또 병 치료하는 것도 맞고 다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인데 왜 성경이 안 열릴까?
음.
왜 봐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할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해서?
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열리지 않는 것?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해답을 찾자고.
음.
끝까지 가지 못하는 것이 뭐라고? 응?
성, 성경이 안 열리는 이유?
정말. 아, 성경에 구원받았는데, 예, 예, 예.
안 열리는 이유. 어.
내가 이렇게 질문해놓고 나도 깜빡깜빡 해놓. 구원받았는데
성경이 안 열리는 이유.
성경이 안 열리는 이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아서.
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 자, 그러면 구원을 받는, 요거는 내 질문이고, 예? 내 질문이니까. <laughs> 요, 요, 요에 대해서 한번.